우선 편견이 생기는 원인은 이제 잘못된 정보가 처음에 이제 주입이 되고요. 정보를 통해서 대부분의 경우는 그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게 돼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조그만 정보를 확대를 해서 이게 이제 다른 부분에도 적용이 될 것이다라는 일반화의 오류를 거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확증 편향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제한적인 정보로서 판단을 한 결과를 이제 다른 곳에 대입을 해볼 때 그것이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던 편견과 일치하면은 그대로 수용하고, 일치하지 않고 자신이 갖고 있던 그런 결과물과 배치될 때는 그 정보의 가치를 낮게 보거나 아니면 이건 예외 상황이다 라고 하면서 기존에 갖고 있었던 편견이 쌓이고 쌓이는 그런 현상을 거침으로써 편견이 이제 사람들의 머릿속에 이제 박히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잘못된 정보는 어디서 오느냐? 저희들이 보통 신뢰할 만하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의 원천을 통해서 저희들이 정보를 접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슬람과 관련해서는 보통 교과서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슬람의 정보를 흡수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입교를 했을 때 성원에서 가서 이제 학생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학생회에서 학생회실에 들어갔는데 그때 어떤 한 학생이 손에 꾸란을 들고서 꾸란을 읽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책이냐 물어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성서래요. 하나님의 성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 배운 바로는 분명히 이슬람은 마호메트가 창시한 알라신의 종교였고 기독교 유대교에서 말하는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존재였거든요. 이제 힌두교는 소고기를 먹지 않고 이슬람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으니까 이슬람도 힌두교처럼 이렇게 다신 종교가 아닌가 그런 추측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잘못된 정보, 교과서에 있었던 정보가 그것이 진리라는 전제를 가지고 정보를 흡수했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정보가 발생하는 거고요. 교과서뿐만이 아니고 이제 보통 언론 매체를 통해서 이슬람을 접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 이외에 해외 소식은 보통 외신을 통해서 많이 이제 번역을 해서 그대로 전달하는 경우가 많고, 특히 이제 서구의 언론 같은 경우는 이슬람의 적대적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발견이 되고, 부정적인 이슬람에 관해서 부정적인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흡수를 하게 됩니다. 일반인들은. 그래서 TV를 켜고 아니면은 뭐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기사들, 그런 기사들을 통해서 이제 이슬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자꾸만 쌓이게 됩니다. 자꾸만 쌓이게 되는 이런 부정적인 그런 편향적인 정보들을 두고서 의심을 하지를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냐하면은 언론 매체는 옳고 기자가 말하는 것은 이제 팩트라는 그런 전제를 깔고서 보통 사람들이 언론 매체를 접하기 때문에, 그래서 언론 매체에서 흘러나오는 그런 이슬람에 관한 정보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편견이 형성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이제 저희들의 이제 경험을 통해서, 편견은 경험을 통해서 잘못된 정보가 흡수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 이제 모집단이 이렇게 있어요. 평균에 있는 값을 선택하지 않고 자신의 제한된 경험을 통해서 여기 한 값을 통해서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는 경우가, 사우디 이제 할아버지들을 제가 이제 많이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70년대, 1970년대, 80년대에서 이제 한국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 할아버지들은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게 되냐? 7, 80년대에 이제 오일머니가 이제 많이 생기게 되고, 한국에서 이제 근로자들이 사우디나 아니면 중동 지역에 가서 이제 건설 현장에 이제 투입이 돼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해서 이제 외화를 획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 당시 이제 할아버지들은 이제 어린 나이에 이제 한국 사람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소문이 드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이제 가서 기본 건물들을 짓고서 이제 건설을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오는 곳에는 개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개고기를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말 그런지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이제 열어보니까 그게 맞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의 경험을 얘기를 하는데, 와, 우리 사이트에는 개가 두 마리 있었는데 첫 번째 개의 이름은 초복이를 지었고 두 번째 개는 말복이라고 지어가지고 초복아 말복아 일로와 점심 먹자. 그러다가 이게 초복날이 다가오면은 이제 초복이가 사라지는 거예요. 말복이 되면 말복이가 사라지고, 그러니까 개를 이제 실제로 이제 먹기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했던 근로했던 그런 사람들을 지켜본 사우디 할아버지는 한국 사람에 대한 정보는 자신의 제한된 경험에 의한 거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 중에서는 일반 평균은 개고기를 즐겨 먹지 않아요. 그렇지만 개고기를 즐겨 먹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사우디 할아버지가 봤고, 한국 사람들은 개고기를 먹는구나라는 자신의 경험, 그러니까 자신의 제한된 경험을 통해서 그거를 성급한 일반화를 해서 그게 이제 편견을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이슬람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던 기존에 배웠던 쉽게 배웠던 교과서 아니면 언론 매체, 자신의 이제 그 제한된 편견을 통해서 가지고 있던 이슬람의 편견을 깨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귀찮은 일이기도 하고 내가 왜 그래야 되냐라는 그런 반문도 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진리를 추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자신에 대해 반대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꼬란에서는 그것이 자신의 부모님과 친척과 자기 자신에 반대되는 것이라 할지라도 공정을 기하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편견을 깨는 일은 공정을 추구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정확히 사물을 이해하고 공정하게 판단을 하려면은 우리는 사물의 전체적인 부분을 봐야 돼요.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는 그런 표현이 있죠. 사물을 판단을 할 때 어떤 특정한 부분을 통해서 판단을 하게 될 경우에는 오류를 당연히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님은 코끼리의 전반적인 부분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자신이 만질 수 있는 코만을 보고서 아, 코끼리는 새끼줄이다, 새끼줄과 같다 얘기를 하고, 다리를 만진 사람은 코끼리는 기둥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이제 사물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는 경우죠. 이슬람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그것을 고의적으로 아니면 비고의적으로 이제 퍼뜨리는 사람들은 이러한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봐요. 그러니까 이슬람에서는 꾸란이 있고 하디스가 있고, 이제 여러한 이제 꾸란이 약 600페이지, 604페이지고 하디스도 굉장히 많은데 몇만 개의 하디스가 있는데, 이제 자신이 보고 싶은 일부 꾸란 구절 하나, 하디스 구절 하나, 요거를 통해서 이슬람 전체를 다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판단된 잘못된 그런 정보를 사람들에게 퍼뜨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러한 오류들은 이슬람에서는 당연히 이제 공정에 어긋나기 때문에 허락이 되지 않는 것이고, 열린 마음으로 진리를 바라보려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편견은 당연히 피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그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슬람에 대한 편견이 무엇인지 하나둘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편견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것이 어떤 것인지 이제 살펴볼 텐데, 교과서에 있는 이슬람은 마호메트가 창시한 알라신의 종교다. 네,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 있는 말이죠. 마호메트라는 단어 자체가 아랍어 발음 무함마드라고 하는 그런 발음과는 이제 동떨어진 표기법이죠. 이게 이제 영문 번역에서 이제 비롯된 건데, 마호메트가 아니고 무함마드입니다. 무함마드가 창시한 알라신의 종교. 이슬람의 그 믿음은 무함마드가 창시한 게 아니에요. 이슬람이라는 것은 최초의 인간인 아담부터 시작이 된 종교예요. 그래서 이슬람에서 아담은 최초의 선지자 혹은 예언자라고 얘기를 해요. 최초의 선지자는 아담이고 아담은 무슬림이었어요.
이제 하나님께 이제 순종하는 자라는 뜻을 가진 무슬림이었고, 인류의 역사가 시작할 때부터 이슬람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슬람의 관점에서는 모세도 무슬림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순종함을 통해서 이제 내부와 내면의 평화와 현세와 내세의 행복을 추구하라 하라라는 그런 말을 전했기 때문에 모세 역시 무슬림이고 예수 역시 무슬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호메트가 창시한 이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시를 하셨고 아담부터 시작이 된 종교가 이슬람이기 때문에 마호메트가 창시했다라는 표현 자체가 잘못된 표현이죠. 그리고 알라신의 종교라는 것도 이제 제 1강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알라신이라는 거는 알라가 아랍어로 이제 그 the God, 이제 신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알라신 그러면은 신신이라는 중복된 표현이기 때문에 우선 번역이 잘못이 됐고, 그리고 이슬람에서는 예언자들은 예언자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의 언어로서 이제 그 절대자의 그런 메시지를 전했거든요. 그래서 알라라고 보통 이제 아랍어로 사람들에게, 한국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분은 알라라고 얘기를 해도 되지만 더 정확한 표현은 알라의 한국어 번역인 하나님이라고, 저희들은 하나님을 믿는 종교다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슬람은 마호메트가 창시한 알라신의 종교가 아니고 이슬람은 하나님의 종교입니다.